안녕하세요. 속보효입니다. 자, 오늘은 은가격이 급락했다라는 소식이 들리는데 그 소식에서 우리가 얻어야 될 교훈이 있어서 그 내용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은가격이 최근에 많이 오르다가 어제는 8% 정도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근데 왜 그런가 봤더니 이제 과열과 관련된 그런 포지션들이 청산되면서 나오는 급락 현상이었다, 이런 분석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런 갑자기 왜 갑자기 청산하냐라고 보면은 그 증거금을 인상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거래소에서 야, 은 투자하려면은 증거금 더 내, 이렇게 하다 보니까 투기적인 포지션을 구축했던 사람들이 당황을 한 거죠. 그러면서 아이고 나 팔아야 되겠다 이러면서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현상이 나타나면서 은가격이 하루 만에 8%나 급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건 어떻게 보면 개입인 거잖아요. 당국에서 개입을 한 건데 너무 많이 오르니까 좀 천천히 해 이러면서 이제 개입을 한 건데요. 이런 현상들이 나오면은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먼저 드시나요? 아, 저거 뭐 저런 거 개입해도 되는 건가? 그냥 시장에 맡겨야지 왜 정부가 개입을 하고 난리야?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실 수가 있고, 두 번째로는 아유 저거 개입하고 그런 거 보니까 뭐 세상 뭐 망하겠네 뭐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개입을 많이 합니다. 생각보다, 여러분의 생각보다 개입을 당국에서 많이 해요. 뭘 많이 해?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잘 생각해 보세요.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서도 개입했잖아요. 환율 관련해서 환율이 너무 많이 오르고 이제 불안하니까 지금 뭐 뚝뚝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속보를 통해서도 전해드린 것처럼 미국 주식 던지고 국장 오면은 세금 깎아줄게 라고 정부가 마음대로 정해버린 겁니다. 그러면서 이런 모습이 나타난다는 거죠. 명백한 개입이죠. 두 번째로는 제가 늘 자주, 자주 말씀드렸던 거라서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2022년 10월 달에 엔화 약세를 저지하기 위해서 일본 정부에서 뭐 6조 엔 가까이, 7조 엔 가까운 어마어마한 돈 폭탄을 뿌리면서 엔화 약세를 막았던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야, 이것도 진짜 완벽한 개입이죠. 그러니까 정부에서 그런 거 하는 게 맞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하는 게 <laughs> 많아요. 그런 경우가 되게 많다고요. 또 하나 있었는데 그 대표적인 사례가 미국의 SVB 은행이죠. SVB 은행이 망하니까 아 이거 저기 예금자 보호 한도에서만 원래 보장해줘야 되는 거를 아니야 다 보장해버려 이렇게 하면서 막았고, 위기가 더 전염되는 걸 막았고, 심지어 이제 연준에서도 QE는 아닌데 BTFP라고 해가지고 새로운 형태의 돈 뿌리기를 또 했다 이렇게 말을 했잖아요. SVB 은행이 파산하면서 예금자들이 패닉이 와가지고 야 이거 이제 미국 망했다 그러면서 이제 다 망하면 안 되니까 그렇게 망하지 않도록 예금 보증 및 유동성 공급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게 강제 매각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여기에 딱 정부가 그만! 그만! 이렇게 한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거는 쉽게 말하면은 어떤 표현이냐면은 야, 너 저기 SVB 은행 망했다고 주식을 팔라고? 팔지 마! <laughs> 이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야, 엔화가 약세가 된다고 주식 판다고?
팔지 말라고! 이런 내용이라는 거죠. 아, 정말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서는 둔촌주공이나 아니면은 뭐 레고랜드 사태 있을 때도 그때도 팔지 마! <laughs> 부동산 팔지 마! 주식 팔지 마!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는 거는 정부든 중앙은행이든 이게 개입한다는 거예요. 개입. <laughs> 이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그렇게 하면은 문제가 해결되냐? SVB 은행이 망했던 이유가 뭐였죠? 이 은행은 사실 솔직히 억울한 면이 있는 게, 아니 안전하다고 그래가지고 미국 국채에다가만 투자했는데 미국 국채 금리가 너무 많이 올라서 미국 국채 가서 손실 봐가지고 망했어요. 이런 거잖아요. 얼마나 억울해요. 가장 안전하다고 하는 미국 국채 샀는데 그거 샀다고 이렇게 되는 게 어딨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SVB 은행이 이제 파산이 이게 무마됐으니까 미국 국채 가격이 빠진 거는 다 해결됐나요? 아니죠. 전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은행들이 보유하고 있는 미국 국채 손실은 2022년에 제일 세긴 했지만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문제는 하나도 해결되지 않았다라는 거죠. 문제는 하나도 해결되지 않았지만 여기 문제 생기면 봉합, 여기 문제 생기면 또 봉합, 야 주식 팔지 마, <laughs> 이런 상황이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이거 뭐 주식 안 파는 게 맞네, 이런 이제 막 약간의 모럴 해저드도 될 수 있지만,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거는 결국은 위기가 폭발되지 않도록 당국에서 사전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어서 이제 위기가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은 만성적으로 질병이 되는 거지 뭐 위기가 폭발하고 이럴 가능성은 크지 않다라고 보시는 게 맞다는 거죠. 급성이 아니고 만성적으로 이제 리스크가 바뀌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폭발적인 위험이 내년에도 언젠가 있겠죠. 그때 우리는 쫄지 마! <laughs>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분명히 정부에서 나올 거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중요한 이유가 하나 있는데요. 이 그림을 보시면은 미국의 은행과 기업들, 그러니까 기업과 개인들의 레버리지예요. 그래서 1990년대 뭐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2008년 금융위기 때 떨어졌죠. 그리고 코로나 이후로 떨어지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지금 위기가 나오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사야 되나? 그러면 여기 메모리 <laughs> 사시면 됩니다. 최근의 분위기는 이제 메모리 쪽으로 이제 계속 굉장히 좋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흐름들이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렇게 생각하는 여러 가지 이유들은 밑에다 정리해놨으니까 관심 있는 분은 밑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올해가 끝났습니다. 올해가 끝났어요. 그래서 이제 올해는 이제 마무리가 되고 있는데 2026년에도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기를 응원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